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네.
오늘 아침에 이 미숫가루 먹으니까 참 든든하고 좋더라고. 오랜만에 오늘 점심에는 추어탕 먹으러 가자. 번에 있는 구름 추어탕.
추어탕 문지도 벌써 2주 넘었는데 세월 잘 간다 잘 가. 참 시간도 왜 이렇게 잘 가는지 모르겠다. 젊을 때는 나 시간 가는 건 뭐 별로 모르겠더만 늙은 시간이 더 잘 가는 건네. 또 어떨 땐 지겹고. 그래서 내가 뭐 요양사 하는 거 아이가. 뭐 지겨우면 뭐 하루 종일 지겨우면 죽겠는데 뭐 어쩔게요.
1시까지 올 수 있나?
1시는 무슨 1시 12시 반 되면 가지. 내가 녹번역에서 만나지 말고 바로 구름산 추어탕으로 오라고.
아, 그래. 그래.
12시 반까지.
12시 그러자, 그럼.
그러면 되지 뭐.
이거 화장실 가야 돼.
1시 가라.
가도 되나?
그래. 뭐 화장실 가는 까지 나한테 허락받고 가려고. 아따 참. 사람 살겠네. 아침에 <laughs> 일남아야. 아이고 이거 잠옷 입고 손만 씻고 <laughs> 아유 한 그릇 먹고 예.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합니다. 커피 한 잔 먹고 바로 저리 내 일하는 데로 가면 되거든요. 옷 갈아입고. 예, 하루 아침 생활이 이렇습니다. 각자 생활을 또 하러 갑시다. 양말 신고 일하러 가도 예, 뭐 짜다라 뭐 화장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머리 빗고 예, 세수도 안 하고 갑니다. <laughs> 출발입니다. 이리 입고 가면 뭐 뜨뜻해 좋아해. 아, 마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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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여보, 내가 간대. 야, 오늘도 하루 좋은 날. 아이고, 아침에 또 일찍 나왔네. <laughs> 아이고, 부지런하기나. 난 옷에 요양사 하러 갑니다.
아, 아,
노인네 돌보미. 아, 예, 예. 재밌어. 아침에도 재밌어서 하지.
예.
예.
잘하셨어.
예.
놀면 뭐해?
맞아. 너무 지겨워, 지겨워.
예.
아이고, 이 녀석아 옷 입어가 춥다고 옷 입어놨네. <laughs> 아요.
예, 다녀오세요.
지 혼자 간다, 지 혼자 간다, 저 혼자 가.
안 가요?
안 가?
예.
예. 오늘도 신나게 사세요.
예.
지하철의 풍경, 아침 출 풍경입니다. 무인 판매점. <laughs> 추어탕 같이 먹자 하고는 예, 우리 영감탱이가요 혼자 먼저 시켜 이래 먹고 있습니다.
응.
진짜 짜증나 지대로거든요. 이야, 진짜 45년을 살았는데도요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모르고 당신 혼자 먼저 온땅을 먹었는데
이건 서리고 하는데도 한 5분 걸렸다.
그거 걸린다고 마누라하고 같이 먹자 해놓고 혼자 먼저 먹는 사람이 어디 있는데
미안해서. 응. 그 앞으로는 안 그럴게.
진짜예요. 왜 매너가 왜 그러노?
응.
추어탕 맛있는데요. 기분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냥 먹습니다. 아무리 부부간이라도 서로가 예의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안 고치지는 걸 뭐 어쩌겠습니까? 평생 안 고치지는데 뭐. 싸운다고 고치지겠습니까? 안 고치죠.
내 생각이 짧아서 미안합니다.
배가 고파 뒤지는 것도 아니고 그걸 못 기다려. 안 그러면 전화를 하든지. 밥 몇 개 먹고 일찍 먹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부부간에.
어.
뭘 밥을 빨리 말아 먹으려고 밥을 천천히 먹지. 프랑스 사람들은 3시간씩 먹는다. 개소라지가.
난 이해해 줄 줄 알았지.
<laughs> 왜 평생 내만 이해해야 되는데?
아니, 내가
이게 이해하는 거가
평생이 아니고, 이거,
평생이야. 젊을 때는 그러니까 하고 아 기운이라고 정신없이 다니라고 그냥 그랬고 늙어서도까지 대우 못 받으면은 짜증 지대로다.
음,
부부간일수록 더 예의를 지켜야지.
어, 맞아.
아주 대단한 소리 하고 앉아서 얼마 맞는 말이야 소리 하지 마라.
그거는 맞는 말이야.
짜증난다.
내가 앞으로 고칠게.
옹심 물 때도 그렇게 했거든.
어,
먼저 물 바에서 뭐 각자 각자 먹지 말로 같이 앉아 먹어.
음,
당신 먼저 몰라 혼자 몰라 했으면 나는 역촌동 갔지. 그 집게 더 맛있는데.
음,
난 그 집게 더 맛있어.
어,
물 좀 뜨거워서 뜨시면
뜻이 뭐? 아따,
뜨겁다. 아, 참네. 하나 벌어.
어?
반 좀 벌어. 물 미저리하게 무야지. 아니 컵 달라고. 당신 컵 달라고.
아,
아, 갈수록 개사이다.
어,
미저리하게 무야지. 그렇게 뜨거운 걸 많이 줘 버리고.
맞다. 응. 물은 더 따뜻한 물 먹으라 하더라.
좀 앉았다 가자.
어,
무엇이 그리 바쁘네. 어디 뭐 기다리는 년 있나?
<laughs> 당신이 안 기다려라.
말만 헛웃음 히히히 웃어.
빨리 가나 늦게 가나 인생 가는 건 똑같다. 남을 급하게 가는데 이제 얼마 있으면 다 헤어진 인생들인데
음.
할 것도 없고. 아따, 사는 게 참 재미있습니다. 사는 게 재미있다고 생각해요.
음.
생각이 있습니다.